자, 잘 돌아왔죠. 어제 느바만 어제 진짜 농구가 정말 재밌었죠. 어제 제가 말했잖아요. 어제 이제 이왕 갈 거면 내일 어제 같은 날에는 배당 좋게 가야 된다. 잘 들어왔고 제발 벌 쓰지 마시고 뭐가 진짠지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시면 추천 좀 눌러 놓으시고요. 또 가볼게요. 어제 진짜 짜릿했다. 이것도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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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잖아. 그죠? 벌 쓰지 말고 광명 찾으시고 어제 NBA는 워플 그 다음에 에또리 프렘 보긴 했는데 또 5배 해야 됩니다. 기본 배당이 중요합니다. 기본 배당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왜? 연승을 타도 진짜 돈이 되고 연패를 타면 빨리 빨리 이게 돈이 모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이거 제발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유튜브 라이브 보시는 분하고 아프리카 방송 보시는 분하고 오늘 마레이가 일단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많이 높거든요. 많이 또 가겠죠. 그 다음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유튜브 형님들 또 오해하시면 안 되니까. 다음 주에 농구 여행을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가요. 그래서 밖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라이브 방송 꼭 오셔야 돼요. 알겠죠? 오셔갖고 들어가지고 설명 꼭 들으시고 아니면은 이제 방장이 저기 PC방 가서 방송하니까 꼭 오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해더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알겠죠? 매번 배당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간단합니다. 그리고 또 번외 등급도 들어왔죠. 바로 또. 역시 방장은 농구에 단도리가 있다. 이렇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말이 안 되죠, 형님들아. 왜 또 인디가 이렇게 받았냐고. 지금 인디가 2.6 해서 역 해서 심지어 나는 역까지 다 봤던 그런 부분이야. 응? 그리고 필라 이거는 이 정도 받으면 항상 사고를 문제를 일으키는 팀 중에 한 팀이란 말이야. 그죠? 형들은 할리버튼 이야기를 많이 할 건데 할리버튼이 없어도 맥코넬이 잘 한다니까요. 잘 한다고. 그러니까 비교 차이가 원체 많이 나서 그런데 나는 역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제 하는 건데 시아캄이 괜히 오니까 지고 계속 진다. 어느덧 한 4연패인가 3연패 됐다. 요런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저는 어차피 경기 내용이 확 떨어져서 진 게 아니거든요. 그 마무리 이런 부분에서 지금 결론이 나왔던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연패도 끊는다고 보고요. 연패가 그렇게 길지 않은 팀이다 보니까 나는 보고, 그리고 요새 내가 그냥 한번 얘기해 줄게요.
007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득점이 이제 좀 많이 떠야 돼요. 왜냐면 기준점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 격상이 되잖아, 모든 팀들이. 그래서 내가 미리 말할게. 내가 흐름 보는 거 잘 하잖아. 언더를 잘 써야 돼요. 이거 언더예요. 그런 부분은 있어. 있긴 있어. 그래서 이게 120대 120 정도 이렇게 보면 되거든. 그 인디 갈 거면 프렌도 좋지만 다득점을 가야 되고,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점수대가 좀 낮아가지고 이렇게 받은 거지. 필라도 어찌 보면 엠비드하고 맥시 이게 다다. 다른 내용의 긍정적인 포인트는 그렇게 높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그리고 인디도 지금 2.6을 받았던 3배를 받았던 뭐 할리버튼이 안 나오든 이런 부분들을 제가 꾸준하게 지금 역배를 계속 보고 있는 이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필라의 이런 똥배적인 부분들, 마연승에 대한 부분들은 메리트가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여집니다.
보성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디애나 역배, 프렌 저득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흘러가는 상황들이 저득점 찍을 상황도 상당히 많아질 거라는 거, 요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아, 근데 요새 이 기상을 잘 못하겠다. 피곤해가지고. 자, 워싱이 어제 경기 봤죠, 그냥? 그 미네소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단 말이야.
콩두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다가 한 번에 갑자기 15점이야. 근데 원래 그런 팀이지. 그래서 유타 6점으로 가면 돼. 최근래 잘했다고 해서. 응? 최근에 잘했다고 해서 유타만 그렇게 간단하게 가도 되는 부분이야. 유타랑 미네랑 같아. 가야 돼. 왜? 어제 아브디아 아니었으면은 프렌 생각조차도 못했어요. 경기 내용은 비슷하게 가는 것 같은데 결과나 4쿼터에 5분 남기고 포지셔닝 보면은 항상 만에 걸쳐져 있는 그런 팀이야. 물론 좀 못 믿었긴 해. 유타가 이렇게 받아갖고 가려면 우리가 알고 있던 뭐 조인글스 시대 그때 갔었어야지, 그지? 근데 그만큼 심각하다는 거야. 어차피 승리를 거둬야 무슨 우리가 갈 거 아니야. 프레는 하든지 해야, 그지? 그리고 연패를 딱 끊을 수 있는 절호의 난 기회라고 봐요. 그리고 언어바는 유타를 좀 더 보고 이 244를 준 것 같은데 저는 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1년 내내 어떤 구간에서 해줬던 팀이 아니기 때문에 언어바로 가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접근을 할 거면 유타 마인을 갈 것이냐 안 갈 것이냐 요거 선택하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솔직히 뭐 코멘타리에 그렇게 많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봐요. 왜냐면 조지라든지 미카는 위주로 판대지 하지만 그렇게 잘 짠 모습은 아니거든. 뭐 골스 위긴스 잘못 때려오듯이. 그래서 저는 오늘 언어바는 오바, 특히 오바, 특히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뭐 후반부로 가면서요 수비도 들어가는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수치상 좀 떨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후반부 가면은 특히 약팀들, 그런 거 봤을 때 좀 다득점을 선호 안 했으면 좋겠다. 이건 오늘 경기뿐만 아니고 제가 경기 보는 눈이 엄청 좋다면서요, 형님들이. 그죠? 당연히 좋지. <laughs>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게 좋고, 난 둘 다 마음에 안 들어 하면 오히려 언더 갈 수 있는 것도 오늘 경기에 상당히 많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 보스턴. 요거는 따로 뭐 설명할 건 없죠. 보스턴은 뭐 우리가 4대장, 뭐 큰 마인도 가고, 가는 이유가 폭발성, 폭발력, 한 쿼터 할 수가 있는 팀이니까. 이 기준이 뭐 5.5나 6.5밖에 안 되니까 마인 볼 거잖아.
나이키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면 돼. 트레이드가 일단은 역효과죠. 근데 역효과가 아니고 로지어를 높게 평가한 마이애미 잘못도 아닌가 싶어요. 이게 지명권까지 줬거든. 물론 뭐 한 경기 보고 판단하기는 좀 어렵겠지만은, 저는 굳이 마이애미도 선수 별로 없잖아. 히로밖에 없잖아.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결국 득점 여기 싸움이죠. 이거는 아무리 수비가 좋다 하더라도. 그리고 마이애미가 풀안하면 언더가 나오겠죠. 거의 80%. 늘 그랬으니까.
언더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모든 폭발적인 팀을 다 묶었으니까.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지. 풀에는 못하는데 언더는 나오는 경우는 있지. 맞지? 그래서 나는 보스턴은 언더 본 적이 거의 없다. 패스를 하겠지. 보스턴, 그러니까 승패도 못 가고 핸디도 못 가고 보스턴 언더를 보면은 그 경기를 찍지는 않아요.
직업공사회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 무서우니까. 맞죠?
못 간다니까. 보스턴 문제 없고 결장 있어봐야 필요한 애들은 다 나오는 걸 확인을 했고, 그다음 8시 또 확인을 할 거란 말이야. 이런 것들은 볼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풀 대 풀로 붙고 마이애미가 컨디션이 좋아도 보스턴이 안 갈 이유가 없는 경기야. 그리고 항상 기준점은 언어가 그렇게 지나치지 않아요. 왜?
흘림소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마이애미 때문에 그런 거지. 지나치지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보맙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고민을 많이 해봤지만 게임 자체에서 이제 보스턴이 엄청나게 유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예요. 알겠죠? 맞지? 그리고 이제 하위권 팀한테 <laughs> 저런 수준으로 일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기대를 못하게 만드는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창문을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어제 벌쓰지 말라. 벌스 타임에 오신 분 손 들어봐. 어제 5시에. 빨리 손 들어봐. 바쁘다. 어제 벌스 타임 벌쓰지 마. 아, 벌쓰지는 마라. 그래. 적중이 돼도. 맨날 2시간 3시간 벌쓰잖아.
빵태훈님 추천 감사합니다.
온 사람. 그래서 들어 먹었어 안 먹었어? 좋았잖아. 이제 봐봐라. 힘들어. 5 떴잖아. 5에 한국 언더인데 한 골만 안 넣었으면은, 아, 한 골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갔었잖아. 오케이. 벌쓰지 말란 말이야. 돈 주고 어거지 3배, 똥배 모음집 할기가 안 받고, 응? 거의 5배를 꾸준하게 주고 힌트도 좋은 거 주는데 정신이 똑바로 차려야 될 거 아니야, 님들아. 몇 년 그랬다고 하루 반짝한 게 아니고. 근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단 말이야. 돈 주고 어거지 3배 하면 좋냐고. 내가 같으면은 계속 해가지고 방에 도와주면은 잘 먹어서 진짜 먹으면 후원도 좀 하고 쏘고 이래 하겠다. 참 답답하단 말이야, 하는 거 보면은. 됐나? 당연히 씨발 딸릴 수가 있나. 또 하루 투자가 얼마고. 당연히 스포츠에 미친 게 얼만데. 그 다음에 브루클린 미네소타 60만원 넘게 쓰잖아 지금. 그지? 해를 품은 날 웃기는 만다 웃노. 뭔가 웃기노 그래. <clears throat> 이거 뭐야? 브루클린 미네소타 이변 없지? 브루클린 미네소타 보면 되잖아. 브루클린 4.5 물고 들어갈래? 어제 그렇게 대충 대충 하는데 고배 하나 가지고 팅팅 하니까 되던데. 브룩은 캠 토마스 말고는 없잖아.
대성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있나 설명할 게 없다. 그리고 결국 뉴욕 더비 그 뭐냐 마인 그것도 4.5 아이가. 근데 뭔 근거로 풀엔을 보냐. 안 되면 안 되구나. 패스가 맞는 거지. 근거 있나? 근거를 제시해라. 근거를. 뭐라도. 어? 지난 경기 때 그래 하면 안 됐지. 그러면 뉴욕 더비. 뉴욕 더비의 거의 쥐약이다. 서울, 내가 말했잖아. 서울 SK랑 서울 삼성 붙는 거라고. 그때 브루클린 유리했거든. 뉴욕 닉스가 계속 지고 있었어. 이런 팀을 4.5를 캠 토마스 하나 믿고 간다? 그리고 별다른 이 미래성이 보이지 않는다. 트레이드도 성공을 하지 못했고 딴 팀 브루클린도 시도 엄청 많이 했어. 성공이 안 됐을 뿐이야. 그러니까 미네소타 많이 보겠지. 근데 언어가 왜 이렇게 기준이 낮을까? 브루클린 득점 때문에 그렇겠지. 미네 최근에 220 받은 적도 있지. 오버 나긴 했지만은. 근데 얘네는 마이애미 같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언더 볼 수도 없다. 그리고 브루클린 갈 거면 4.5 가지 말고 당연히 다득점 가서 엄청 편안하게 보는 거야. 브루클린은 근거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무 이유 없이는 못 갈 거야. Why? 아니 무슨 경기가 하나라도 이렇게 뭐 3점 슛이 좋다든지 아니면 백업이 좋다든지 아니면 성장세를 보여준다든지 세난처럼 기본 능력은 있어서 점수대는 올라간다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상황이잖아. 맞잖아. 그런 팀은 잘 안 찍죠 우리가. 왜? 아니 소중한 돈을 무슨 그런 팀에 찍냐 말이야. 안 찍지. 오케이? 아니면 방금 나는 핸디 갖고 난리 갈 것 같으면은 뭐 세폴 갈 거면 일반승 가는 거는 뭐 그렇게 나빠 보이는 것은 아니다. 왜? 아니 브루클린이 옛날에 미네소타 그 뭐 12, 9, 2하고 그런 시절로 바라봐주고 있는 거나 똑같은 거잖아. 이거 미네소타 똥배에다가 10.5, 8.5 받아도 마인 해줘야 되는 경기죠. 지금 포지션이면 이번 시즌 포지션이면 미네가 또 배당이 없어야 돼. 없고 한 8.5, 10.5도 해야 된단 말이야. 그 워싱턴 하듯이. 그리고 따져보면 이 브루클린이라는 팀이 워싱턴보다도 멤버가 후져. 아니 비슷하거나 막 고베 안 나오지 않을 거 아니야. 고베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브룩이 4번 5번 포지션이 약해. 만약에 설사 고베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맞지? 그런 얘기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밖에 갈 수가 없는 거야. 알겠죠? 물론 뭐 기준점이 그냥 주는 건 아니라고 여러분이 항상 얘기하지만 언더를 찍을 경기는 아니잖아. 미네소타도 언더가 아니고 좀 폼이 좀 떨어져서 기준이 며칠 최근에 220이 나왔던 거 그런 거잖아. 그지?
대답 좀 해라. 오케이? 1번 대답 좀 해라. 대답 좀 해라고. 그리고 어제 피닉스도 언더 보긴 했는데 그 점오해서 오버 남기다. 대답 좀 해라. 알아 묻고 있냐고. 웃지마 말고. 가만 앉으면 뭐 하는데 좀 대답 좀 해라고. 그리고 참가할 사람 참가를 벌써 뽕 뽑아 묻다 아이가. 배당이 좋으니까. 어제 골스의 경기력을 보신 여러분의 소감은요. 오랜만에 하니까 체력적인 이슈는 참 좋던데.
는 HARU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제 느꼈지? 골스 언더 가면 모가지 돌아갈 수 있다는 거 느꼈지? 다시 한번. 또 했다. 또 250을 찍어붙다. 그래서 230 이런 게 전혀 안 나. 일단 가봐야 된다. 가봐야 돼. 언더를 볼 구석이 없다. 왜? 그 슛만 던지자. 손호잖아, 손호. 어? 느바의 손호 아니야. 아, 아니 어디 손호를 갖다, 어쨌든 느바의 손호 아니야. 빈도가 제일 높아. 옛날에 전성기만큼은 골스가 잘했던 만큼 그 정도 빈도는 안 나오는데 그래도 높다니까. 그럼 세크를 가야지 골스를 어째 가냐. 골스 씨발 한 경기 했다고. 전형적인 솔직히 말해서 경기를 본 사람들은 안다. 3쿼터까지 에또리가 마당치고 3점 꼽고 수비 안 돼가지고 한 건데 4쿼터에 갑자기 15점 폭망했대. 맞잖아. 그럼 우리 입장은 좋은 거야. 왜냐면 세크 배당을 잘 줄 수밖에 없으니까. 세크가 그러니까 골스 2.5 프랜슨 각이야. 당연히 세크 많이 가겠지. 골스는 이제 세크한테 요번 시즌만 한정했을 때는 아닌 거야.
딱딱한 고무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데이몬드 그린이 block을 하고 뭐 그때 꾸민가가 뭐 10개 중에 10개 집어넣고, 응? 새크라멘토는 자한이 많아서 그게 충분히 그렇게 꾸민가가 맨날 잘하는 것도 아니다 그렇게. 그지? 결국 커리도 요새 보면 그 2점 야투율이 겁나 많이 떨어졌다니까. 쉬운 거 많이 놓치잖아. 쉬운 거. 어제도 나왔잖아. 어제도 레이업 그런 거 넣어줘야 되는데 막 댓글에 막 똥카레 똥카레 해서 트라고 힘들어.
웅유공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 그랬는데도 오버 나오는 거 보면 신기하다고. 풀어보면은 오버 주구장창 가잖아. 근데 멤버가 막 세대 교체가 되고는 있지만 확된 것도 아니고 뭐 포잼스키인데 그랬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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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득점을 만들고 다득점이 먼저 끝나고 다득점을 해준다든지 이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골스 역을 가지 말고 그냥 세크 승 핸디 빼고 다득점 중에 선택을 하는 그런 경기다.
골스 오버, 지금 오버가 더 대단한 거야. 그때 골스는 멤버가 두란트, 뭐 탐슨에 뭐 좋았으니까 그렇게 나오는 게 옛날 뭐 골맙 시절에 그게 된다는 거고, 지금은 또 골스 오버 보는 이건 팀의 특성이라고 보는 거야. 나는 그렇게 120의 꾸준성을 가지고 있는 이 라인업이 이게 꾸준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
엠카1607님 추천 감사합니다.
좀 불안한 라인업을 생각하거든. 근데 계속 내가 주구장창 작년부터 핸디 승패보다는 언오버가 확실히 좋고, 그게 더 결과치가 좋다. 시카고도 대표적인 팀 중에 한 팀이고, 마이애미도 승패보다는 언오버가 좋다. 이거는 분석을 안 하더라도 별 문제가 없으면은 계속 나와주는 팀의 부분이다. 꾸준하게. 어쩌다가 한번 진짜 그게 잘 없어요. 그래서 그것만 설명하면 되지. 뭐 이게 어제 뭐 그 뭐 추모전에서 뭐 몇 점을 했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그리고 골스는 언더가면 스트레스 받는. 근데 세크까지도 요새 지금 선수들의 컨디션이 다 좋기 때문에 여러 생각하는 그 선수들이 다 컨디션 좋고 120점대 뭐 많이 나올 땐 140점대까지도 나와요.
마랭님 추천 감사합니다.
밀워키랑 했을 때 경기 잘했었거든요 그때. 다 아쉽게 져서 그래. 아쉽게. 그래서 세크가 배당이 좀 살아있는 거야. 인디애나한테도 5점 차인가 그 투포지션을 졌었고, 피닉스 경기는 솔직히 잡았어야 되는데 그때 뭐 프렘만 했었나? 하여튼 2점 차로 졌었거든. 그러니까 경기들이 좀 그렇다 보니까 새크라멘토 배당이 조금 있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한 경기 뉴욕 닉스 추천 좀 눌리세요, 님들아. 그 다음에 아니 오늘 저기 야방 와야 돼. 오늘 세 경기밖에 안 되잖아.
아바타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보고 저번에 원주처럼 또 주간 알려줄 수도 있는 그런 경기니까 보고 추천 다 눌러주면 뭐 순위도 좀 알려줄 거고, 새로 오신 분들은 방장님 나 새로 왔는데 귀여운데 귀여워해주면 안 됩니까? 귀여워해줄 테니까 새로 왔으면은 팬가입 해주고 하면은 즐겨찾기 하고 유튜브 구독하고 해주면은 방장이 뭐 드릴 거예요.
더디스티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새로운 사람들은 방장 저 취업 왔는데 뭐 물어봐도 돼요. 매너 지켜주시면 하면은 다 보내드릴 거예요. 팬가입하고 하면은. 알겠지? 어디 가서 발로 뛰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방구석이 온실 쪽에 하초만 있지, 그지? 온실 속에 하초만 있잖아. 춥다고 안 나가잖아. 그건 사실이란 말이야. 맞죠?
시카고햄니 트신님 추천 감사합니다.
777 하실 거 뭐 하시면 돼요. 3년 다 했다가 어제 워싱턴 프렌이 점오나서 오클 많이 나고 안 됐던 그런 부분이야.
카0007님 애드벌룬 24개 감사합니다.
뭐야 이제 닉스만 하면 돼. 닉스하고 레이커스 하면 되지. 닉스야 덴버야. 형님들 덴버야 닉스야.
닉스야 덴버야 뭐야? 그리고 닉스는 언더바 뭐 보노? 언더 보자 맨날. 언더 해서 이길 수 있나 이 경기를? 형들 꼭 생각하는 게 다득점 가보려고 하는 거 아니야. 하시는 거 아니에요. 가면 되나 안 되나? 아니 가면 되지. 왜 못 갈게 뭐 있냐. 덴버냐 닉스냐. 그거는 요키치 3점 넣었던 거 그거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는. 덴버야 닉스야. 닉스 할 거면 또 언더 난다. 덴버라도 언더 난다 이거는. 그리고 닉스 많이 안 떠도 언더는 떴던 그런 경기야. 왜냐면 디펜스가 너무 이게 대처 능력이 너무 좋아 닉스 자체가. 물론 뭐 브란슨의 활약, 뭐 트레이드 했던 선수들의 활약 뭐 이런 것도 또 분명히 보이긴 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그게 없었으면은 뭐 경기 어렵게 했을 가능성이 좀 커. 그게 좀 올해 요번 여기 최근에 좀 닉스가 성적이 나오고 이렇게 좋은 모습들 보여주는 거는 그게 바탕이 되니까 크게 쉽게 잘 안 무너지는 거야 보면은. 저는 이거 덴버 배당 높은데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덴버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 아니고 덴버가 이겨요. 그냥 다득점을 더 보면 되겠죠. Why? 요런 경기에 닉스가 참 약합니다. 이런 경기들을 맨날 이겨내지 못하니까 올라갔다 금방 또 내려오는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리고 중간이 없어. 이거 뭐 완전 좋을까? 막 이게 비슷비슷하게 가고 뭐 덴버랑 닉스랑 경기가 비슷하게 가고 이런 경기는 아닐 거야. 그냥 안 되면 덴버 그냥 10점 이상 나올 수도 있는 경기고, 아니면은 닉스만 넣고 덴버는 못 넣고 이런 경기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럴 확률보다는 다득점의 확률이 훨씬 높아. 그렇게 안 해서는 프렌 자체가 할 수가 없어. 역대 성립이 안 돼. 그리고 항상 이 덴버의 그 멤버들을 보면 닉스전에 할 때는 항상 야투율이 평소보다 높고, 그 다음에 뭔가 볼이 평소보다 훨씬 잘 돌아가. 한 경기만 그런 게 아니고 작년에도 그랬고 이번 시즌에는 딱 한 번밖에 안 붙어보긴 했는데 그때도 상당히 그 덴버 경기력으로서는 압도했던, 마지막에 이제 4쿼터에 야투적인 부분이 닉스가 좀 집중력이 좋아서 승리를 거뒀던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일단 닉스 역배 프렌의 배당이 상당히 꼴릿하고는 하지만은 저는 그걸 갈 필요 없이 언더나 오버 쪽으로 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덴버도 최근에도 뭐 요키치랑 그 다음 고든, 그 다음에 또 handler들의 활약, 그 다음 백업들, 이런 부분도 역시 강팀 덴버, 피닉스, 뭐 보스턴, 밀워키 이 팀들이 뭐 큰 마인을 가는 이유 다시 한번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핸디가 없는 상황에서는 닉스가 별로 메리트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차라리 갈 거면 여러분이 under over 뭐 개인 차이는 있겠지만 언어바로 가는 게 확률이 저는 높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최근래는 지금 계속 닉스 마인 언더를 보고 있긴 해요. 근데 덴버의 이 부분들 언더로 막겠다. 이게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요키치 뭐 안에서 휘젓고 패싱까지 저렇게 해서 눈이 떠가지고 뭐 해버리는데
동해송아지 3님 추천 감사합니다.
언더 가면은 스트레스 받을 게 물론 오늘 경기가 별로 없긴 하지만 언더를 갈 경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알겠죠? 기본적으로 좀 닉스 같은 경우도 뭐 수비가 좋지만은 득점도 어느 정도 나오고 수비는 이제 그 필요한 부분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제 득이 되는 거. 일단 기본적인 점수는 깔려 있는 거는 사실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경기지. 닉스가 뭐 2점을 물고 역배를 해야 되기는 상당히 좀 버거운 상황이다. 비슷하게 갈 수는 있어. 안 하려면 덴버가 그냥 닉스가 하려면 난 언더 가야 된다고 생각해. 덴버가 평소만큼 컨디션이 안 나와야 돼. 근데 그거에 예측하기 어렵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가끔 덴버 배당 좋고 밀워키 배당 좋을 때 있잖아. 인디애나 오늘 또 역배 줬잖아. 한번 보자고. 인디애나 2.6대 이거 왜 역배 받노? 문제 없고 그냥 뭐 할리버튼 안 나오고 나오고 뭐 그거 차이였는데. 그렇다고 해서 인디가 무슨 개조법도 아니고 그지? 시아캄 때문에 저래 해놓은 것 같은데 오늘 지면은 시아캄 나왔는데 지면은 과학인 거고. 근데 그냥 인디 자체는 그렇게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아 나는. 레이커스는 레이커스 봐야지. 소 답도 없고 소 갈 거면 뭐 가야 되노? 다 득점. 옛날 똑같은 거다 소는. 레이커스가 해야 된다 이거는. 알겠지? 그러니까 그냥 받아 먹어야 되는. 이건 못 먹으면은 플레이오프도 안심 못하는 그런 부분이다. 클리퍼스 LA 더비는 원래 게임이 안 되는 그런 거고 포트 이런 거 잡았으는 포틀 댈러스 뭐 요런 여포들 잡았을 때는 다 잘 잡는단 말이야.
달빛만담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토론토 못하던 시절 이럴 때는 다 잡는단 말이야. 이거는 해야 되고 나는 4쿼터 가서 지랄하고 이런 건 잘 안 하잖아. 그것만 봐도 핸디가 4.5밖에 안 되면 랄 찍어야지. 물론 나는 랄 선호하는 팀은 아닙니다. 왜? 뭐 어차피 뭐 르브론밖에 없는 팀이고 뭐 데이비스밖에 없는데 그 멤버 상에도 우위고 경기 흐름상에도 지금 뭐 퐁당퐁당이나 아니면 연승 연승 이렇게 타는 부분 봤을 때는 승리를 거두는 부분도 나와줘야 되는 거고 시카고는 계속 똑같은 걸로 이제 지랄 나고 있으니까 그런 상대적이 없는 레이커스 봐야겠죠. 물론 경기가 없었으면 이런 경기 안 갔을 건데 다 득점 갔겠죠 그래도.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된다. 다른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면 된다. 7경기 이렇게 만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라이브 방송 오세요. 라이브 방송 오면은 앞에서 설명을 하고 선수들 차 내리는 것까지 제가 좀 일찍 가가지고 3경기밖에 없잖아. 내가 공지에 띄울 거야. 라이브 방송 오라고. 3경기밖에 없잖아. 여자농구, 모비스. 오늘 다 경상도밖에 없잖아. 울산, 모비스, 창원 LG. 그 다음에 뭐 있노? 그 다음 썸 있잖아. 썸 경기 있잖아. 썸 한 11.5 받을 끼고. 어제 우리은행 많이 가지말 했잖아. 그러니까. 저번에도 원주 그때도 그런 경기 별로 좋지 않다. 우리은행 많이 왜 무조건 생각하냐. 어?
송경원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는 눈이 있다니까, 형들아. 방송 좀 꾸준히 봐. 알겠지? 내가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냐. 1, 2년 해하고 지금 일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방송이 몇 년 차인데, 형들아. 와갖고 똑같은 거 똑같은 날 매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알려주는 것도 알려주고 있고. 안 보면 여러분 손해야.